광주선원초등학교입니다. 개교 이후 11번이나 학급을 증설한 이 학교의 재학생은 138명으로 광주시의 초등학교 중에서 두 번째로 많습니다. 초등학교와 도로를 사이에 두고 중학교가 있지만 올해 6학년 절반 가량은 약 3km 떨어진 다른 중학교에 다녀야 합니다. 이는 지역 중학교가 인구 대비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학부모들은 이러한 문제가 수년째 반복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광주선원이지구는 과밀한 학급과 학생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으며 이는 지난해부터 지속적으로 인구가 유입되고 있고 젊은 세대들이 많기 때문에 교실 부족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서는 이 지구 공사를 비롯해 평동 산단과 빅크린 산단의 영향으로 대형 차량 이동이 많은 통환경도 학부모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교육청에 수차례 어려움을 호소했지만 수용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지금은 고등학생이지만 작년에도 이런 문제가 있었다면 조금만 더 경청해서 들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는 계속해서 이런 핑계저런 핑계를 하면서 안 된다, 안 된다고만 하고 계시는 것이 너무 학부모 입장에서 답답하고 있습니다. 시교육청은 도시계획 시설상으로는 지구 내 중학교 신규 설립이 불가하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증축 등을 통해 2028년까지 8개의 학급을 추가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선운 이지구의 입주가 시작되면 3,500세대 규모로 교실부족 문제가 한층 심해질 것으로 예상되며 교육 당국의 대응에 아쉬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